자, 오늘은 또 자, 어, 평행선 사이에서 선분 길이 비. 자, 요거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. 이렇게 평행한 세 직선이 있어요. 근데 요게 지금 요렇게 두 직선이 이런 식으로 있어. 그랬을 때 뭐가 성립하냐? 요 길이 대 요 길이 비는 요것 대 요게 항상 성립합니다. 오케이, 왜냐하면 자, 요 직선을 평행하게 이쪽으로 이렇게 옮기는 거야. 평행하게 이쪽 그려봐. 아이씨. 자, 이렇게 옮기면 자, 지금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요 삼각형과 전체 삼각형이 닮았지, 그치? 맞냐?
네.
닮았으니까 이미 닮았어, 평행하면, 그쵸? 그러니까 닮았으니까 자, 이것 대 이거 비, 뭐 닮은 비지 얘가. 이것 대 요 전체 닮은 비야, 대응변. 뭐 이것 대 이게 다 똑같죠, 그쵸? 근데 그 비가 똑같으니까 이것 대 이거는 요것 대 요거다. 이것도 성립하는 거지, 그치? 그쵸? 그래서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다. 굳이 평행하게 안 걷더라도 그러니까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거 알겠습니까?
네.
마찬가지로 자, 이렇게 X자로 있어. 만약에 X자로 어떻게든 그럴 때 이거 다 평행하니까 이렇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도 닮았고 얘랑 얘랑도 닮았고 이거랑 이 전체랑도 닮았고 다 닮았지, 그치? 평행하면 다 닮았어, 그치? 각이 똑같으니까, 그쵸? 닮았으니까 그러니까 뭐 이것 대 요거 비는 뭐랑 뭐랑 같겠어 그러면?
위에.
요게 길이니까 요거 대 요거 비랑 똑같겠지, 그치? 맞냐? 뭐 이런 것도 똑같고 아니면 뭐, 뭐 당연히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다 이런 것도 성립하고 또는 뭐 이것 대 요것은 요것 대 요거다 이것도 성립하고 맞냐? 이런 것들이 다 같다 그 말이죠. 보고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눈빛만 봐도 알아. 어? 내가 이것 대 저거 봐 이러지만 어, 알아야 됩니다. 모르면 뭐 이걸로 다 문제 푸는 거야. 이것 대 이거야 얘랑 얘랑 똑같다 이런 걸로 문제 푸는 거야 다. 오케이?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것 대 요거는 요것 대 요거다 이렇게 같은 거야. 오케이? 이런 식입니다. 그 밑에 문제 풀면서 문제 너무 간단해요. 근데 그러니까 오백삼십 번에 아니 x 대 y는 몇 대 몇이겠어 그러면 이건 이 대 오야.
이 대 오.
너무 간단해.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 안 나와. 거기도 x 대 y가 몇 대 몇이야?
이 대 일.
그래, 팔 대 사니까 이 대 일이지 뭐. 씨, 뭐야 이게. 자, 오백삼십칠 번에 보면 자, 이것도 약간 뭐 약간 조심하면 되는데, 지금 하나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죠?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여기가 지금 전체가 십인데 여기가 오야. 그럼 여기는 얼마요? 오지, 그치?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오 대 오, 일 대 일이니까 이것 대 이것도 몇 대 몇인 거야?
일 대일.
일 대 일인 거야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팔이니까 여기도 팔인 거지, 그치? 그러니까 x는 팔이다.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. 나머지 거 너무 쉬우니까 일단 빨리 해봐. 삼십 초. 자, 다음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. 사다리꼴에서의 평행선 사이의 선분 길이 비. 그러니까 사다리꼴도 어차피 뭐 이렇게 사다리꼴 있어. 뭐 이런 식으로 그려보자, 일반적으로. 했을 때, 자, 이거 당연히 이거 다 이렇게 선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 중간에. 자, A랑 A랑 A가 평행하대. 오케이? 자, 그럴 때 보통, 자, 여기 길이가 나오고 요 길이가 나와요, 보통. 요 길이랑 요 길이 나와가지고 요 길이를 구하라고 나와. 요 길이를. 알겠죠? 근데 여기 막 엄청 복잡하게 나왔는데 한번 길이를 내가 주고 한번 길이를 구해볼게. 어떻게 구하는지. 자, 근데 내가 물어볼 때 대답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아는지 모르는지 알 수 있는 거야. 자, 여기가 길이가 만약에 예를 들어 십이고 여기 십팔로 줬을 때 그럼 되나? 잠깐만. 뭐 분수 나오겠는데?
Oh my god.
그냥 하자. 자, 이렇게 했을 때 여기 가운데 길이를 구하래요. 그쵸?
네.
자, 어떻게 구하냐? 이 길이랑 평행하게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쭉 그어. 이렇게 긋는 거야. 평행하게. 그러면 긋는 순간 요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 될까?
평행.
평행사변형.
자, 이것도 평행하고 이것도 평행하니까 평행사변형이지, 그치? 그럼 여기 길이가 십이니까 요 길이나 요 길이 다 뭐가 되는 거야?
십이.
다 십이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십이. 오케이?
네.
그런 다음에 그러면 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또 닮았어요.
네.
아, 여기가, 여기가 B가 나와야 되고, 여기가, 여기랑 여기 길이비가,
삼 대 사.
잠깐만, 여기가 십팔이니까 뭐 삼 대 이라고 줘볼까? 삼 대, 아, 삼 대 이가 아니다.
가.
일 대 이, 일 대 이. 아, 이 대 일. 자, 여기 길이비가 이 대 일이라고 이렇게 나왔어. 조건에. 자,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이미 닮았어, 그치? 여기가 평행하니까 여기가 똑같고 여기가 똑같으니까 이미 닮았지, 그치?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?
이 대일.
요 삼각형과 요 전체 삼각형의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?
이 대일.
일 대 이.
아직 진짜 잘 모르네.
삼 대 이, 삼 대 이.
자, 요 삼각형과 이 전체 삼각형의 닮은 비는 대응변이 이거랑 이거야, 전체 이렇게.
아,
그러니까 이 대 여기 전체 비가 삼이지, 그치?
네.
그러니까 이 대 삼인 거야. 그러니까 요 길이랑 여기도 대응변이지, 그치?
네.
네.
여기가 지금 십이니까 요 길이 얼마야, 지금?
육.
육.
육이지, 그치? 그러니까 여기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요 x 대 육은 이 대 삼이다, 이렇게 가는 거야. 닮은 비로. 알겠습니까? 닮은 비가 이변 대 이 전체변이야. 대응변. 이변 대 요 전체변이고 요변 대 요변인 거지, 그치? 알겠냐? 그래서 자, 요거 내항 곱 외항 곱하면 x는 사다.
X는 사.
자, 여기가 사니까 어, 분수 아니네. 여기 전체 길이가 얼마야?
십육.
십육이다. 이렇게 구하는 거야. 지금 이 과정이 그렇게 복잡하게 문자로 이렇게 써놓는 겁니다. 지금 쓸데없이. 오케이? 어떻게 한다? 이쪽 한쪽이랑 평행하게 쭉 이어. 이렇게 이 보조선을 그어. 그러면 바로 요런 길이 나오고 여기도 나오지. 그럼 이제 여기랑 여기도 나와요. 했을 때 여기 나왔으면 이제 이거랑 이거랑 닮은 비 이용해가지고 이것 대 그거는 그것 대 그거다 해주면 되는 거야. 근데 닮은 비를 만약에 당연히 이 대 일로 했으면 답이 나와 안 나와? 당연히 안 나오죠.
아,
알겠습니까?
쌤, 저기서 저기 평행사변형 긋고 왼쪽에 있는 삼각형은 항상 닮음이에요.
그렇지. 여기가 평행하면 항상 닮았어. 삼각형에서 밑변과 평행하게 그으면 요 삼각형과 전체 삼각형은 항상 닮았습니다. 오케이? 어, 이거 각이 같으니까 A의 닮음이지. 두 각 이상 똑같으면 A의 닮음이야. 그렇죠? 자, 이런 문제도 있고요. 또 거기 밑에 문제처럼 약간 이렇게 나비 넥타이가 있고, 자, 여기 연결시켰고, 자, 요렇게 지금 또 평행하게 있습니다. 그림이. 자, 이렇게 있을 때 뭐 이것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거기 뭐 얘가 있나? 어, 저기 오백삼십구 번으로 예를 들어보자. 자, 요 길이가 십오고 여기가 십이야. 자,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얘는 이것만 있어요, 조건이. 그럴 때 요 길이를 구하래, 요 길이. 오케이? 자, 요 길이를 구하래. 자, 일단 닮은 삼각형이 있어요. 뭐랑 뭐랑 닮았어요?
왼쪽 거랑 오른쪽 거.
오른쪽은
그렇지, 이렇게 모래시계 닮음이지, 이거 모래시계 닮음.
네.
그렇지? 요거랑 요게 닮았어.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?
삼 대
삼 대 이.
그렇지. 그 닮은 비 이런 거 잘 찾으면 돼. 삼 대 이지. 십오 대 십이니까 삼 대 이지, 그치?
네.
야, 그러면 요거 대 요거 비도 몇 대 몇이야?
삼 대 이.
이것도 대응변비야. 삼 대 이지, 그치?
네.
다시 물어볼게, 그러면. 자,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도 이미 닮았어. 여기랑 여기 평행하니까 닮았지, 그치? 준영아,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닮은 비는 몇 대 몇일까?
삼 대 이.
아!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어. <laughs> 어제 형준이도 맞췄던 건데.
와.
자, 다시 요 삼각형과 이 전체 삼각형이 닮았어. 그 닮은 비가 몇 대 몇일까?
아, 오 대 삼.
그, 그렇지. 아, 근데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물어봤으니까 삼 대 오지 이렇게, 그치? 오케이? 그러는 거야. 닮은 비는 대응변의 비야. 그치? 그러니까 요것 대 요 전체니까 대응변이. 맞냐? 그러니까 여기가 삼 대 오는 여기랑 요것도 대응변이야. 그러니까 여기 x라고 한다면 x 대 십은 삼 대 오다. 이렇게 가는 거지. 요 조그만한 삼각형에서의 요변 대 전체에서 요변, 요변 대 요변 비가 똑같은 거야. 닮았으니까. 알겠냐? 그럼 내항 곱 외항 곱하면 오엑스가 삼십이니까 x 얼마?
육.
이렇게 구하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?
아, 어려워.
그러면 야, 요 삼각형과 이쪽 삼각형과 요쪽 삼각형도 닮았어 이미. 그거 닮은 비는 몇 대 몇일까? 요 삼각형과 이 전체 삼각형의 닮은 비는
오 대 이. 삼, 이 대 오.
이 대 오, 이 대 오, 이 대 오. 여기도 여기가 삼 대 이니까 여기가 이 대 오지, 그치? 이렇게. 맞냐? 이런 것들 물어봐, 이런 것들. 알겠죠? 어, 해서 잘 찾을 수 있으면 됩니다. 오백삼십구 번에 가는 뭐겠어? 네모 가는 선분 비이랑,
이 대 이.
그치? 여기 비 이 대 이 디지, 그치? 선분 이 디 가는. 자, 그 몇 대 몇이었어, 근데? 아, 아니구나. 삼 대, 아, 삼 대 이지, 삼 대 이. 나는 이지, 그치?
네.
자, 해서 이제 평행함으로 그 비 이 대 요거 대 요 전체는 몇 대 몇이야?
삼 대 오.
삼 대 오지, 그치? 해서 다가 오입니다. 삼 대 오는 그 이에프 대 십 이렇게 해가지고 이에프 길이가 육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알겠어요?
쉬우면서 어렵다.
쉬우면서 어려워? 쉬워. 아주 쉬워. 연습하면 쉬워. 자, 오백삼십팔 번 지금 빨랑 한번 해보세요. 오백삼십팔 번. 일 분. 아직 약간 감 못 잡은 두 분이 있기 때문에
이건
빨리 해봐. 해보면서 물어봐. 한 개라도 알아가야 돼. 아니, 다 알아가야 되지만. <laughs> 그 평행선 사이에서는 길이가 어디까지 갔나 딱 보고 이것 대 이거는 똑같이 이쪽에서도 이것 대 이거야. 이렇게 똑같이 가면 돼.
여기가 지금 일 대 이잖아. 이것 대 이거는 요것 대 요- 요거야. 이렇게 x. x잖아, 여기가. 그렇지? 여기, 여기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여기까지 이렇게. 여기까지 이렇게. 여기까지. 그러니까 일 대 이는 여기도 일 대 이야. 그러니까. 여기 오니까 여기는 십이지, x는. 오케이? x는 십, 십. 십이 되는 거고, 여기도 지금, 그러니까 이것 대 요것도 일 대 이야. 근데 여기가 십이니까 여기는 육이겠지, 그러면. 육이에요, 이렇게. y는 얼마야, 그러면? 여기 전체 길이니까 십팔이지. 그지? 더하니까 이십팔. 다시 해봐, 여기 다시. 어, 그럼 잘 찾았어? 알겠지? 어, 오케이. 여기가 지금 요 길이가 사고 여기 팔이잖아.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이쪽에서도 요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그러니까 요거 대 요거랑 똑같은 거야. 여기가 일 대 이지. 그럼 여기도 일 대 이요. 근데 여기가 십이니까 여기가 일 대 이가 되려면 여기 얼마야, 길이가? 육이지, 육. 육 대 십이, 일 대 이. 그러니까 여기 전체 길이 보면 x는 십팔인 거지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돼. 또 다시 여기도 여기가 육 대 구지, 그러면. 그럼 여기도 사 대 y가 육 대 구야, 그러니까. 구가 지금 어디까지? 여기가, 여기가 구지, 지금. 맞아. 육 대 구는, 그러니까 육 대 구 약분시키면 이 대 삼이잖아, 그치? 이 대 삼은 사 대 y다 하면 y 나오지. 구해봐, y가. 오케이, 굿. 그렇지. 근데 정확히는 약간 비례식을 세우면서 하는 게 좋아. 오케이? 그냥, 물론 몇 배니까 여기도 몇 배다 이렇게 되면은 하, 하는데, 오케이? 그, 보면서 안 되면은 비례식 세우면서 이렇게 하는 게요.
그렇지, 그거 다. 오케이. 밑에 거 한 번 더. 자, 한 번. 난 길이 나온 걸 잘 찾아야 돼. 여기 나왔네, 여기가. 그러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보면 여기가 일 대 이지. 그럼 여기도 일 대 이야. 그러니까 x 대 팔은 일 대 이, 여기가 사지, 그럼 여기. x는 사고. 그럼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보면 여기가 일 대 일이지. 그럼 여기도 일 대 일이요. <laughs> y는 육이지. 그럼 여기 일 대 일 되려면 y는 육. 오케이? 아, 채점. 채점.
쌤, 질문 됩니까?
어, 질문 되지. 어, 맞아, 그거 맞아. 아, 구, 구, 구? 아, 아니, 아니. 잠깐만. 아니요. 길이를 잘 봐봐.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고, 그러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에서 보면은 요거 십이 대 육 대 십이야, 대응변이. 육 대 십이, 일 대 이지. 그럼 여기도 일 대 이가 돼야 돼. 아, 이것 대 이게 아니야. 지금 여기 쭉 직선 갔을 때 요렇게랑 요렇게랑 대응변이야. 그러니까 일 대 이니까 여기도 일 대 이가 되려면 여기가 사지, x는.
다 했어요.
오케이? x는 사요. 그럼 여기가 사면 여기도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도 닮았어. 여기가 근데 일 대 일이지. 사 대 사니까 일 대 일이지. 그럼 여기도 일 대 일이 돼야 되니까 y는 육. 오케이? 이런 식이에요. 잘 봐봐 다시. 질문?
네.
질문? 아하. 실몽 실몽.
머리가 활성화가 안 됐어요.
지에프 길이, 지에프 길이 여기지?
네.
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닮은 비 몇 대 몇이야?
이 대 오.
그렇지. 이 대 오인데 여기가 딱 오네.
네.
그럼 여기가 이야, 길이가.
네.
이.
네.
오케이?
네.
근데 여기도, 여기도 이 대 여기가 삼이지.
네.
여기랑 여기는. 근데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닮았어. 그 닮은 비는 이제 삼 대 오지, 그치?
네.
삼 대 오는 여기를 또 x라고 한다면 x 대 십오 이렇게 하면 요 길이 나오지. 오케이?
X 육.
찾아봐 이거.
이 G 육. 이 G 대 B C 안 돼요.
어, 아니요.
B F 육 팔. 쌤 채점 다 했어요.
아, 아, 평행하게 그은겨? <laughs> 비슷하게 좀 평행하게 긋자 이거 약간은. 요거랑 평행하게 그은 거잖아 지금. 그치? 네, 비슷하게 요 정도, 요 정도라고 그래야지. 여기 십오면 비슷하게는 해야 돼 그래도. 십오 여기 십오지 그치? 그럼 여기 얼마? 육이지. 근데 요 길이만 구하면 요 길이 나오잖아. 근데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았어. 그 닮은 비는 몇 대면? 요 삼각형하고 요 전체 삼각형 닮은 비.
삼 대 이.
자, 작은 거 먼저 봐. 작은, 작은 거 먼저 해봐. <laughs> 요거랑 요거는 이 대 삼이지 그치? 그치? 삼 대 이라 해도 돼. 그럼 삼 대 이 하면 여기 x라고 하면은 육 대 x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요거랑 요거랑 또 대응되는 거야. 오케이? 음. 그래서 x 구해서 더하면 되지 이제. 다 했어? 다 했어?
네. 아닐 수가 없는데. 네?
어허, 신박하구만 진짜.
마이너스
잠시만요.
삼 대 오가 X 대 삼 대 오가 X 대 십오.
다 했어요.
아, 에이씨.
그거지?
쌤, 다 했어요. 두 칸 이거 아니고. 아, 어떻게 동그라미를 안 맞출 수?
자, 잠깐 멈추고 얘들아. 뒤로 돌아가봐, 뒤로. 뒤에 가보면 또 유형 몇 개만 또 풀자. 두 개밖에 없습니다.
한 개.
남은 게.
나이스. 수집이네.
자, 오른쪽. 잠깐만.
네? 사.
아, 눌렀구나. 언제 눌렀지?
그 이상한 거 하고 있어.
오백칠십육 번 보세요. 자, 이렇게 또 평, 사다리꼴이 있어요. 사다리꼴이 이렇게 있어. 약간 나 일반적으로 더 그릴, 그릴게. 자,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십오인데 이 사다리꼴에 대각선을 그었어. 대각선을 그은 다음에 자, 여기 점에서 평행하게 또 그었습니다. 이렇게.
드디어 비슷한데.
자, 이렇게 했을 때 <clears throat> 자, 요 이에프 길이를 구해라. 자, 이게 문제야 지금. 자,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닮은 게 있는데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모래시계 닮음이지, 그치?
네.
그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?
이 대 삼.
이 대 삼이야.
이 대 삼.
근데 닮은 비가 이 대 삼이니까 요변 대 요변도 몇 대 몇이야?
이 대 삼.
이 대 삼.
이 대 삼이지, 그치? 근데 또 닮은 삼각형이 요 삼각형하고 이 전체 삼각형이 또 어떻게 됐어?
네. 닮았어.
그 닮았어.
닮았어요.
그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? 요 조그만한 삼각형과 이 전체 삼각형
이 대 오.
이 대 오.
이 대 오지, 그치?
네.
맞아요?
네.
그러니까 그걸로 지금 여기를 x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이 대 오는 자, 여기 x 대 십오다. 이렇게 세 배니까 이렇게 세 배 시키면 얼마? x는 육이지.
육.
네.
그리고 또 항상 야, 이것 대 이것도 몇 대 몇이야?
이 대 삼.
이 대 삼이니까 요쪽 삼각형과 요쪽 삼각형의 닮은 비도 이 대 오야 지금.
네.
그러니까는 어차피 또 여기 x라고 하면은 이것 대 이거는 이 대 오지, 그치?
네.
그럼 또 x 구하면 육 나오죠, 이렇게.
네.
맞죠, 그쵸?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는 항상 요 길이랑 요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?
네. 같다.
같습니다. 알겠죠? 그러니까 여기에 육이면 여기도 육이니까 요 전체 길이 얼마?
네. 십이.
십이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. 알겠어요.
네.
네.
그 다음에 또 오백칠십구 번. 자, 이것도 아까 해봤지만 이렇게 나비 넥타이 그림이 있고,
뭐라?
아, 평행해.
전혀 평행하지가 않은데.
자, 여기도 평행해. 평행, 평행, 평행. 해서 여기가 이십팔,
내 고양이 같아.
여기 이십일. 고양이? 자, 이 그림에 썼다. 요 이에프의, 요 이에프의 길이를 구해라. 했죠, 그쵸?
네.
아까 해봤지만 이것도 맞, 비슷해. 그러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 나비 넥타이 그 모래시계 닮음 몇 대 몇이야 닮은비?
사 대 삼.
사 대 삼이지, 그치?
네.
오케이? 사 대 삼인데 요것도 몇 대 몇이야?
사 대 삼.
사 대 삼이야.
네.
현준아. 자, 여기가 사 대 삼인데 요 삼각형하고 이 전체 삼각형의 닮은비 몇 대 몇이야?
사 대 칠.
현준이가 맞네. 아, 나 현준이한테 물어봤는데.
네? 아, 그래요?
<laughs> 아, 진짜. 사 대 칠이지, 그치? 맞냐?
네.
여기가 사 대 삼이니까 닮은비 대응변비는 사 대 칠이야, 이렇게 전체. 그래서 사 대 칠은 여기를 x라고 한다면 또 x 대 이십일. 여기 세 배 시키니까 여기 세 배 시키면 얼마? x는 십이다. 이렇게 x 길이 십이. 알겠어요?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됩니다. 또 남은 문제, 남은 시간은 다 풀어. 아까 그 유형 구 번을 못한 사람들은 구 번 먼저 해. 유형 구 번 먼저.
어떻게 풀었더라?